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생활 속 전반사의 이용부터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생활 속 전반사의 이용, 이 교재에 나와 있는 예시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쌍안경이 있죠. 쌍안경은 여기 그림이 이렇게 있는데, 프리즘 내부에서의 전반사를 이용해서 빛의 진행 경로를 바꾸고 렌즈를 사용해 먼 곳의 물체를 확대하여 볼 수 있는 네, 그런 물건이고요. 자연채광, 그리고 내시경이나 장식품, 다이아몬드 같은 것도 생활 속 전반사의 예시가 될 수 있는데, 이런 것도 이제 문제에서 선지 중에 하나로 자주 나올 수 있는 예시들이기 때문에 쌍안경, 자연채광, 내시경, 장식품, 다이아몬드 요 책에 나와 있는 것만큼은 전부 외워주는 게, 암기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광학식 지문 스캐너, 이것도 나와 있으니까 알아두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광통신에 대해서는 좀 자세하게 알아봐야 되는데, 광통신이 무엇이냐? 일단 광통신은 음성, 영상 등의 정보를 담은 전기 신호를 빛 신호로 변환을 해서 빛을 통해 정보를 주고받는 통신 방식인데요. 이게 광섬유라는 이런 신소재를 사용하는 기술인데요. 광섬유가 어떤 구조로 되어 있냐면, 이 투명한 유리 또는 플라스틱 섬유인데, 이 중앙의 부분을 코어라고 합니다. 이 코어를 cladding이라고 하는 것이 감싸고 있는 원기둥 형태인데요. 이 코어와 cladding의 굴절률 차이를 활용을 해서 요 속에서 빛이 계속해서 전반사가 일어나면서 먼 거리까지 전달이 빠르게 되도록 하는 그런 원리입니다. 그래서 이 광통신 과정을 살펴보면은 이런 음성, 영상 등과 같은 이 아날로그 신호를 전기 신호로 변환을 하고, 변환 장치가 있겠죠. 전기 신호로 변환을 하고서 레이저와 발광 다이오드를 사용하여 빛 신호로 다시 한번 변환을 하고, 이 빛이 전반사를 이용을 해서 발신 위치에서 수신 위치까지 전달이 빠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수신기에서 다시 빛 신호를 전기 신호로 변환을 해서 수신자가 원래 음성 및 영상 정보, 아날로그 정보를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이 광통신은 기존의 전선을 활용한 통신에 비해서 굉장히 많은 장점이 있는데, 일단 도선을 이용한 통신에 비해서는 정보의 양을 훨씬 더 많이 늘려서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서 이 빛의 속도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간섭이나 혼선 같은 게 없어서 도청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이 또 장점이 되겠고요. 이 외에도 전송 속도, 전송 속도가 매우 빠르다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근데 단점은 이, 이 광섬유의 이 구조가 엄청나게 얇아요. 이게 머리카락보다 얇은 수준이라서 이게 이렇게 연결 부위에 뭔가 약간 손상이 생기거나 하면은 다시 연결하기도 어렵고 광통신이 쉽게 고장난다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이제 이 광섬유를 그대로 쓰지 않고 겉에다가 좀 보호하는 껍질을 둘른 다음에 땅에 매립을 해서 사용을 하죠. 자, 그러면은 이제 광섬유까지 얘기를 했으니까 이번엔 전자기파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전자기파가 무엇이냐? 전기장과 자기장이 서로를 유도하면서 진행하는 파동의 일종입니다. 전자기파가 앞에서 약간 잠깐 설명한 적이 있긴 할 텐데요. 음, 그래서 이 전자기파는 전기장과 자기장이 수직 방향으로 진동을 하는데요. 전기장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진동을 하고요. 그리고 자기장은 이런 식으로 진동을 합니다. 이게 합쳐져서 전자기파라고 하는 거고요. 뭐 파장은 기존에 알던 대로 이렇게 끝과 끝이 만나는 부분이 파장이겠죠. 그래서 전자기파는 일단 횡파라는 것을 또 암기를 해줘야 되고, 매질이 없어도 진행을 한다는 점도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진공에서 전자기파의 속력은 뭐, 네, 바뀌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진공이 아닌 매질이 있는 뭐 그냥 일반적인 공기 중이나 아니면 물 속에서 전자기파를 쐈을 때 더 느려지겠죠. 빛과 마찬가지로. 아, 네. 그래서 전자기파는 그냥 빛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좀 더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은 매질에서 빛이랑 똑같죠? 진동수가 클수록, 그러니까 파장이 짧을수록, 진동수가 클수록 파장이 짧을수록 에너지가 커집니다. 자, 그리고 파동의 일반적인 성질인 간섭 회절 현상과 같은 파동성을 나타내고 광전 효과와 같은 입자성도 나타낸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 이 간섭 회절 현상은 좀 더 다음 시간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전자기파의 종류와 이용에 대해서 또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자기파는 먼저 어, 파워가 약한 순서부터 설명할 텐데, 어, 이, 요 그림을 보시면은 오른쪽으로 갈수록 파장이 길어지고 왼쪽으로 갈수록 파장이 짧아지죠. 근데 파장이 짧을수록 에너지가 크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이 오른쪽에 있는 라디오파가 요 전자기파들 중에서 가장 에너지가 작은 파, 전자기파가 되겠죠. 라디오파, 마이크로파, 적외선, 가시광선, 자외선, 엑스선, 감마선까지 요 순서로 이제 전자기파가 구분이 되는데요. 이 순서를 외워줘야 됩니다. 라디오파, 마이크로파, 적외선, 가시광선, 자외선, 엑스선, 감마선. 이 순서를 무조건 외워줘야 해요. 왜 그러냐면 이거 문제에서 음, 이, 이 중에 하나에 막 이렇게 빵꾸를 뚫어놓고서 어, 이 전자기판의 종류는 적외선이다, 뭐 이런 식으로 선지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다시 암기를 해야 되는 이 이야기들이 나오죠. 사실 이것들은 아주 좀 지식적인 내용이라서 문제도 그냥 암기만 하면은 수월하게 풀 수 있게 나오는 부분인데요. 뭐 하나하나 설명을 하기는 할게요. 음, 먼저 여기는 센 순서부터 나와 있네요. 감마선, 감마선부터 보면 순서대로 봤을 때 엑스선보다 파장이 짧죠. 그리고 파장이 가장 짧은 전자기파이기 때문에 에너지가 가장 큽니다. 자, 이거 원자핵이 붕괴하면서 방출되는 것이 감마선이고요. 요런 거를 사실 기억을 해야 해요. 암을 치료하는데 사용된다. 감마선 치료, 뭐 이런 식으로 그림과 함께 선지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이 사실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형광펜으로 표시를 해놓도록 할게요. 외워야 하는 부분은. 뭐.
자, 그 다음으로 X선을 보겠습니다. X선은 자외선보다는 파장이 짧고 자외선 밑에 있죠. 감마선보다 파장이 긴 전자기파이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감마선을 제외한 다른 전자기파보다 에너지가 크고 투과력이 강하다. 이렇게 써있죠. X선이 이제 뭐 엑스레이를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 나와 있죠. 인체 내부의 골격 사진을 찍을 때 엑스레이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때 이용되고, 또 공항에서 수화물 검색대에서 물품을 검색을 할 때, 그리고 물질의 특성을 파악할 때, 이거 뭐 X선 원소 분석법 뭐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투과력이 강해 인체 내부 골격 사진 찍을 때 이용, 그리고 공항 수화물 검색대 물질의 특성, 뭐 요 정도 세 가지 정도 외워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공항에서 수화물 내에 물품을 검색할 때 요거를 요걸 적외선을 쓰는 것이 아닌가 헷갈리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 적외선 아닙니다. X선입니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외선부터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